그 사람들이 그 정도 돈을 받고 난 좀 거꾸로 된 게 아닌가. <laughs>
백미약 스무 살인데 술 안 좋아해서 학기 중에 노는 것보다 기숙사 안에 있던 날이 많아져서 내향적으로 변했는데 술자리에 나가야 하나?
아, 본인이 원하면 나가고 안 원하면 안 나가는 거지. 개인적으로 얘기하자면 나는 학교 생활을 누구보다 열심히 했던 놈이기 때문에 하는 걸 추천하지만 본인 성향이 안 맞으면 안 가는 거지 뭐. 대학 학점 챙기면서도 그렇게 놀 수 있냐고요? 학점을 안 챙겼죠. <laughs> 돈 많으면 한 학기에 최저 학점만 들어. 그 다음에 계절학기 수강해. 계절학기는 개꿀로 줘. <laughs> 그리고 그 남자분들은 군대 가시잖아요. 부대마다 좀 다르겠지만 뭐 이런닝 옛날에, 아, 와, 이런닝 존나 오랜만이다. 이 무슨 클래스 해가지고 본인 대학교가 그 연계가 돼 있으면 사이버 교육 받을 수 있는 게 있어. 수강하는 거. 그거 꼭 하셈. 군생활 중에 하기 힘든데 그거 하면은 학점 미리 채워놓을 수 있어.
나 사십팔만 원 주고 계절학기 듣는 중. 방학이 없어.
학생 때와 회사원의 밸런스를 완벽하게 붕괴시키는 게 방학이죠. 얘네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안 해. <laughs> 물론 이제 방학 때 바쁘지만 알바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이 직업으로 인해서 생기는 건 없잖아. 농활 간다거나 이런 게 나지.
교사는 직장인인데 중간중간 출근하더라도 방학이 있어서 쌉싸인 듯 크크크.
자, 아, 학교 선생님도 되게 괜찮은 직장 중에 하나지. 방학이 있으니까. 근데 방학 때 막 연구해야 되고 막 그럴걸요. 그리고 너무 박봉이야. 방과후 학습이랑 다 하면 꽤 높긴 하거든요. 근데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 백팔십만 원인가 그래, 초봉. 세금 떼고 하면 백칠십인가 받을걸?
공무원이라 조금 준다는 것도 생각해보면 이상하긴 해.
공무원이 세금 내는 것도 좀 웃기긴 하다. 그 뭐 세금은 내야겠지만 나란 일 하는 사람 뭐 아예 떼고 주던지. <laughs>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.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. 그리고 내가 항상 이 선생님들에 대한 얘기 나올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 선생님이라는 직업 귀한 것 같아요. 전 개인적으로. 만약에 선생님이 같으면은 우리 고등학교 때 생각해봐. 싸대기 존나 맞았거든 애들. 별 멋 같지도 않은 이유로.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선생님들은 진짜 심사숙고해서 엄청난 그 기준을 통해서 뽑아야 되고, 그리고 선생님들은 저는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의사 선생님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. 전 개인적으로 나를 내 자식을 가르치는 초등학교 선생님, 뭐 중학교 선생님들이 고연봉을 받고 고퀄리티의 교육을 내 아이들한테 해줬으면 좋겠어. 진짜 공무원 월급 인상해야 함 진짜. 공무원이라는 말 자체가 애초에 옛날로 치면 벼슬인데 애초에 뭐 우리가 동사무소에서 만나는 사람들 절대 쉽지 않거든요. 내가 공무원을 다 막 치켜 세우는 건 아님.
갱신제 만들어야 됨. 그땅으로 하는 사람 너무 많음.
그 사람들이 그 정도 돈을 받고 난 좀 거꾸로 된 게 아닌가. <laughs> 그런데 또 국회의원들 연봉 보면 또 꼴받아. 근데 국회의원이면 원래 그 정도 받는 게 맞기도 해. 근데 일하는 게 같아서 우리가 욕하는 거지. 우리가 투표해서 뽑은 사람들이잖아. 같아도 그게 우리 수준이라고. <laughs> 그래서 저는 공무원분들 월급 올리고 막 이런 거는 뭐 저는 찬성하는 편, 뭐 그것도 따져봐야겠지만 경찰, 선생님, 군인 이런 사람들은 올려주는 게 맞지. 응. 대통령은 연금이 월 천만 원이 넘는다고요?
공무원 월급을
난 그거야. 대통령 씨 월급으로 천만 원씩? 우리나라 일장이면 그 정도 받아야지. <laughs> 뭐 나는 그렇게 생각하긴 해. 막 소소하게 살아야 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. 어. 변호사 자격증 따고 공무원 할랬는데 요즘 공무원 사회 보니까 그냥 로펌 가겠다고 생각했어. 힘들지. 응. 그러니까 급수 올라가고 하면 공무원분들도 연봉 장난 아니잖아요. 근데 일 급, 이 급으로 올라가기 위한 노력에 비해서는 너무 그 박봉이라는 얘기, 내 말은. 어.
초임 장교라 몰랐는데 평일 당직이 일만원인거 놀라긴 했어.
당직 한 번 쓰면 만 원 주냐? 밤에 먹는 냉동이 삼만 원 나온다. 삼만 원. 그것도 혼자 먹을 거야? 옆에 병사도 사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
공무원 일 편하다고 하는데 나 한창 바쁠 때 한 달에 주말 포함해서 딱 이틀 쉬었어.
공무원 일 편하다고 요즘 하나 누가? 우리가 평소에 겪는 공무원들 치고 한가해 보이는 사람 없던데 나는.
제일 빡칠 때 민원인이 불법을 저질러놓고 왜 공무원이 국민은 안 돕냐면서 소리칠 때.
그런 것 때문에 공무원이 힘들다니까? 정말 사람이 다 노멀하고 다 저기 하면 공무원도 꾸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. 근데 그렇게 돼? 절대 안 돼. 주차장만 가도 알아. <laughs> 새끼들 존나 많아. 씨. <laughs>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공무원이 힘들다고 하는 거지 당연히. 제 친구도 지금 법원에서 지금 칠 급인가요? 그때 얘기했을 때 몇 급이라 그랬대 그 새끼? 우리 집 와서 술 먹고 했다 그랬었잖아요, 한 몇 개월 전에. 그래가지고 요즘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공무원 한다는 거야. 웬 공무원? 건축학과 나와서 취업을 했었는데 이것도 제 적성에 안 맞는 것 같고 해가지고 잠깐 공부해서 공무원 됐대. 육 개월 공부했어 걔가. 아, 일 년인가? 총으로는 일 년이고 공부만 한 건 육 개월 했다 그랬어. 근데 걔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존나 좋았어요 걔가.
참 나이는 좋은 것 같아. 우리 아빠 여섯 시 정도에.
나는 얘랑 똑같은 사람인데 얘는 십, 이십 분 공부해서 통과하고 나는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 외우던 영어 단어 시험 있잖아. 그거 메가스터디 영어 단어 시험. 얘는 영어 단어장도 새 거야 아주. 근데 나는 점심시간에 돈가스 처먹으면서 해가지고 돈가스 소스 타르타르 소스 다 묻어있는 너덜너덜해. 그 지랄하는데도 얘랑 나랑 비슷하니까 얘는 얘가 더 잘해 오히려. 얼마나 어렸을 때 스트레스 받고 열등감 느껴졌어 근데 걔한테. 그랬는데 십사 년 만에 비로소 풀렸다. 아, 다른 사람이었어. 그냥 베르나르 베르베르 제삼 인류. <laughs> 나 친척 중에도 머리 좋아서 구몬 선생님 하다가 삼십 대 중반에 육 개월 공부해서 인천 상위권으로 합격함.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 진짜로. 머리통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 그냥. 우리 존나 다 펜티엄 끼고 있을 때 지 혼자 아이 나인 인텔 끼고 있는 거야 씨피유를. 우리 펜티엄이라서 씨, 더하기 빼기밖에 안 되는데 곱하기도 좀 걸려. 세 자리 넘어가면 잘 안 돼. 난 머리가 돌대가리여서 머리 진짜 안 좋음. 여기 엔간하면 그래. 엔간하면 구십오 퍼센트. <laughs>
나도 수학적 재능은 있었는데 시험 칠 때 답을 잘못 찍음.
답을 잘못 찍는 건 뭐야. 응. 저는 수학 재능은 원래도 없었고 나는 그냥 국어 약간 그런 거 좋아했어. 상상력 약간 이런 거. 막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보면 기억도 안 나는데 상상력 경진대회 일 등하고 막 그랬더라. 몰라. 그때부터 이제 망상이 시작된 거죠. <laughs> 우주를 상상해서 얘기하는 거 막 이런 거 하면 일 등하고 막 약간.
근데 노력을 정말 오지게 하면 공부머리가 어느 정도 생기는 것 같더라.
개발은 되지 당연히. 그러니까 이제 산간지방에다가 아파트 짓는 거랑 평지 아파트 짓는 거 차이죠. 우리는 머리가 산이야. 다 깎아야 돼 일단. 깎는데 학창시절 끝났어 이미. <laughs> 난 아직도 속아지고 반내고 있음. 저는 산을 깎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다시 조경 심었어요, 나무를. 그래서 제가 좀 대가리에 꽃이 폈죠. 오히려 장점이라면 장점이야, 스트리머 유튜버로서는.
어.
동기들 보면 나는 어떻게 대학 왔었나 싶더라. 머리가 너무 안 좋음 유유.
우리 엄마가 그래요. <laughs> 제가 어머니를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엄마가 머리가 나쁘다고 하거든? 막 엄청 머리가 좋고 그러진 않으실 거야. 노력하는 재능이 있는 거지. 노력도 재능이거든 결국엔. 그래서 우리 엄마는 계속 전교 일 등, 이 등, 삼, 제일, 제일 못한 게 삼 등이더라. 내가 우리 집에 아마 남아있을 거거든. 우리 엄마 성적표 한번 갖고 와볼게. 형은 왜? 몰라 씨. <laughs>
공부머리 없어도 걍 운빨이 좋은 애들도 있음. 그게 나임.
그럴 수도 있고. 근데 그것도 실력임. 그것도 재능이고. 뭐 우리 옛날에 뭐 입시할 때 운 좋게 더 좋은 대학교 가는 애들도 많아. 엄청나게. 그것도 결국 실력이란 말이지, 내 말은. 그것도 결국 재능이고. 그게 비단 공부만이 아니에요. 사업 같은 것도 마찬가지야. 내가 그 증거임. 운이 없으면 이 스트리밍 유튜브도 이렇게 될 수가 없어 애초에. 누구나에게나 운은 찾아오고 운이 아예 안 오는 경우는 진짜 극히 드물어. 그 운이 없다고 하기에는 우리 모두가 있었어, 비트코인이라는. <laughs> 대학생 때 십억씩 갖고 있던 사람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. 그게 백억대 천억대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고. <laughs> 그거 날라갔다고. 좋아.
십칠 년도에 리플 사라던 친구 말을 들었어야 했어.
난 그 대학교 삼 학년 때 건영이랑 사놓고 까먹었었어야 되는데, 아 씨, 존나 아깝다. 팔천일 때 팔았으면 지금 방송 안 했겠지? 여러분들 아직도 저를 모르시는 거예요. 나는 만약에 그렇게 경제적인 완벽한 자유를 얻는다고 해도 방송은 해요. <laughs> 경제적 자유 얻은 썰도 일 년치 풀 듯. 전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. 조용히 그냥 딱 강남에다가 건물 하나 딱 사놓고 일반적으로 지낼 거야 진짜로. 지금은 없어서 못하고 있는데 나중에 벌어도 그렇게 살 겁니다.
어.
안 유명한 일반인 동민이 형님이 꿈꾸는. 나는 근데 유명하고 싶긴 해. 근데 이제 전 지금 제가 유명한 일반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내가 뭐 뭐야? 뭐 돼? 아무것도 안 되잖아. 연예인도 유명한 일반인이에요. 맞아 원래. 공무원이 공인이지 공무원이.
말 나온 김에 약 안 먹어. 가글도 해. 공인이 아니라 공노비임들.
<laughs> 관노비긴 하지. 옛날에 노비라고 칭해서 그렇지 결국엔 뭐 다 공무원 그거지 뭐. 관노비라고 하지 말고 관 <laughs> 공무원 해 그냥. 공무원 해.
관노비는 출산이라도 하면 부부 모두 백오십 일 휴가 줌.
아 진짜? 백오십 일? 여진이 들으면 또 쌍욕하겠는데? 우리 회사는 일주일 줬는데. <laughs>